Welcome to my world. Welcome. Built with you in mind.
즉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는 특수경매에서는 제일 좋은 게 협상으로 팔고 나오는 겁니다. 여기는 필지가 평택인데 필지가 두 필지입니다. 하나는 지목이 대지고 하나는 하천부지입니다. 자, 지목이 지금 하나는 뭐고요? 하나는 대지, 하나는 하천부지. 하천부지와 대지의 다른 점이 뭐예요? 지목이 하나는 하천부지고 하나는 대지거든요. 다른 점이 뭡니까? 대지와 하천부지의 차이점. 대지는 그냥 건물 치면 돼요. 하천부지는 아니, 하천부지도 건물을 질 수가 있는데 개발행위 허가를 통해서 짓는 겁니다.
수가 없어요.
물이 들어오지 않는 지목만 하천부지라는 겁니다. 그거는 집을 질 수 있다는 건 똑같은데 집을 짓는 방법이 지목이 대지인 경우에는 그냥 건축과에서 건축허가를 신청하면 돼요. 하천부지는 개발행위 허가를 받고 건축허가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다른 게 그것만 다른데 실질적으로 허가를 받거나 받는 데는 거의 개발행위 허가를 받는다는 거에 한 삼백만 원이 더 들어간다는 거 외에는 대지하고 똑같습니다. 그렇지만 감정가로는 하나는 제곱미터당 삼십만 원꼴이고 하나는 얼마예요? 이십만 원꼴이에요. 그거는 감정가에서 볼 때 그렇다는 얘기지 실질적으로 집을 지으러 들어갈 때는 그렇게 차이가 안 나요. 농지가 좋아요? 대지가 좋아요?
대지가 좋죠.
아니지.
어떤 게 많이 남는
돈이 되는 게 좋죠.
아,
예를 들어서 대지는 육십만 원이고 농지는 사십만 원이라고 가정합시다. 그럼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아서 집을 짓는데 만들 때까지 원가가 오십만 원 들어가고 그 옆에 대지는 육십만 원이라고 봐요. 그러면 농지가 좋은 거죠. 왜? 오십, 사십만 원 사서 농지 전용 허가까지 봐서 건물을 지어서 대지를 만들 때까지는 돈이 오십만 원 들어가는 거니까. 근데 그런, 그런 거 안 받고 그냥 집을 지을 수 있으면 얼마에? 육십만 원 주고 사니까 십만 원도 싸게 주고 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농지가 좋다 대지가 좋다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나한테 금전적으로 더 이득이 되는 게 좋다 이렇게 봐야지 그 자체가 좋다 나쁘다 이렇게 따지면 안 된다는. 그러니까 하천부지도 대지도 뭐가 더 좋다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것이 경제적으로 더 나한테 이득이 되겠냐 이렇게 따지는 게 맞다는 겁니다. 감정평가사 형태 및 형태 사다리형 평지로서 전으로 이용 중임. 사다리 평지로 단독주택 건부지로 이용 중임. 제시의 목록, 건물 단축창고 약 백사십구 제곱미터 뭐 이런 식으로 있고, 보면 여기 보시게 되면 본건 지역 기호 일 번지는 공부상 지목이 하천이나 현황은 전으로 이용 중임.
여기 보시면 김성 누구의 것이 경매로 나오는데 여기 보면 사분의 일이 나왔죠? 육십일 년생, 육십사 년생, 오십오 년생, 육십 년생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보면 여주에 살고 강남에 살고 평택시 살고 적봉리에 살죠. 이 사람이 오십오 년생이잖아요. 제일 형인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여기서 살고 있고 나머지는 다른 데서 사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상속은 같이 받았지만은 이 김 누구라는 사람은 엄마를 모시고 형으로서 이 집에 그대로 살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강남에 살고 있는 사람 이 사람 거를 낙찰을 받아서 누구하고 우리 여기 살고 있는 이 평택시 사창 적봉에 살고 있는 이 사람하고 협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목표는 이 사람이 협상장에 나올 것이냐 안 나올 것이냐 우리가 명확하게 봐야 되고, 협상을 할 때는 어떤 식으로 협상을 할 것이냐가 우리 권리분석은 그런 권리분석을 하는 거죠. 자, 한번 이제 내용, 그 사건 내용 그렇고 우리 경매 나온 걸 봅시다. 여기 보면 깨끔 되면 뭐만 나왔죠? 토지 지분 매각이죠. 건물은 매각 제외고 토지만 나왔는데 아까 얼마였었죠? 사분의 일 지분이죠. 그러면 육천오백인데 사천오백까지 떠서 사천팔백에 낙찰 받았죠. 즉 떨어졌을 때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 아시다시피 여기 우리가 지분이 얼마죠? 팔천칠백이죠. 이 당시에 이천십육 년도에 평택이 한참 올라갈 때가 돼서 이 당시에 실질적으로 백만 원이 갈 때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인 감정가는 육천오백이 아니라 약 팔천칠백짜리가 사천오백 정도로 떨어진 거예요. 여기에 다시 말하면 땅값이 올라갈 때니까. 그렇기 때문에 한번 떨어졌어도 이게, 아, 이게 가격이 차이가, 현물 가격하고 차이가 많이 나니까 입찰 들어가자 해갖고 일곱 명이나 들어왔, 일곱 명 들어와서 최저가가 사천오백인데 삼백, 한 사십만 원 더 써갖고 일곱 명 중에서 어떻게 된다? 일 등 한 겁니다. 이거 사천팔백만 원 썼죠? 이게 얼마죠? 사천팔백, 사천팔백십이만 원이고 사천팔백구십일만 원이잖아. 약 팔십만 원 차이로 이긴 겁니다.
대단하네.
근데 이게 여러분 아셔야 될 거는 단독 응찰로 낙찰받아도 후회하지 말아야 되고 십만 원 차이로 떨어져도 후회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 제 경매의 원칙입니다. 절대 후회하지 말자. 여기 보면 유 누구가 있는데 이 유 누구는 제가 보기에는 그게 아까 살고 계신 분의 모친. 그리고 여기 보면 누구누구 지분만 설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분만 설정을 했을 때는 이 사람이 다른 데서 돈을 빌려달라도 안 빌려주고 하다 보니까 자기 지분만 갖고 있는 거를 설정을 했다는 얘기에 이 사람이 경제력이 상당히 나빠졌다는 뜻이죠. 그것이 경매로 나오고, 여기 보시면 점유인이 유 누구로 나왔죠? 이 유 누구는 아까 봤을 때 누구냐면은 그 큰형의 모친. 그리고 여기 보면 건축물 관리대장을 가서 봤더니 대장 전배가 존재하는 경우, 그러니까 건축물 관리 없다는 얘기는 무허가 건물을 짓고 거기서 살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 보시게끔 되면 지금 여기가 보면 지목이 나중에 대지로 바뀐 겁니다. 여기에 지금 대지로 바뀐데 원래 우리가 낙찰받았을 때는 하천부지였었습니다. 하천부지였었고 결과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뭐냐면 우리가 이거를 결론만 먼저 얘기하고 들으면 우리가 여기에 사분의 일 지분을 낙찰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다 팔아서 나누자. 다 팔아서 나누는데 건물을 철거하고 나가고 다 팔아서 나누자. 그러면 우리가 사분의 일 지분을 낙찰받은 사람으로서 건물 철거하라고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없어요? 누가 그래요? 없다고?
오십 퍼센트 넘어야 철거.
자, 우리는, 우리는 민법에 의해서 십분의 일을 갖든지 이십분의 일을 갖든지 분할해달라고 할 요구가 할 수 있죠.
네.
그럼 분할하는데 현물 분할을 하지 않으면 다 팔아서 분할해야 되죠.
네.
근데 무허가 건물이 있으면 정상적으로 가격에 팔려요? 가격 떨어진 가격에 팔려요?
떨어진 가격이.
그러니까 우리로서는 정상적인 가격을 받기 위해서 불법 건물을 철거해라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불법 건물이. 무슨 이제 그러니까 우리는 설정해.
아니 지분이 이게 오십 퍼센트가 안 넘어도
네? 안 넘어도 상관없이 나는 공유용물을 분할을 해서 내가 사분의 일을 내가 가져와야 되는데 다 팔아서 사분의 일을 갖고 와야 되는데 거기에 불법 건물이 있으면 정상적인 가격으로 매매가 안 되면 나는 가격이 떨어진 가격으로 사분의 일을 갖고 오니까 난 억울하지 않냐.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불법 건물을 치워라. 치워서 팔아가지고 사분의 일 내가 갖겠다. 이 요구는 받아들여지는 거죠.
그 지분하고 상관없는 거네.
그 지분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가 했을 때 이거를 소송을 하다 보면 상대편이 왜 너는 반 지분도 안 되는데 뭐 해라 하고 또 이의를 할 수 있을 때 그때 거기에 대한 반론을 다시 하는 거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소송을 한 거는 다른 사례에 또 있어요. 뭐 오늘은 그 사례가 아니니까 그건 다른 사례에서 보시고, 하여튼 우리로서는 그렇게 요구할 수 있기 때문에 건물을 철거하고 나가라. 다 팔아서 나누자. 다 너가 내 땅에 사분의 일만큼을 네가 점유하고 사용하고 있지 않냐? 지료를 달라. 건물을 철거하고 나갈 때까지 뭐, 몰라? 지료를 달라. 그 다음에 철거하고 나가라. 그 다음에 전부 다 철거하고 나가고 난 다음에 아무 문제도 없는 땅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다 팔아서 현금으로 나누자 하는 것은 우리 측 주장이에요. 제가 얘기했죠. 소송에서는 누구든지 주장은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판결을 판사님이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지 주장을 하는 거예요. 우리 측 주장은 그런 식으로 소장을 냈다 이런 얘기예요. 자, 여기 보면 집이 이렇게 있죠? 여기 보면 집이 있고 여기 보면 하천으로 돼 있죠? 여기 보면 하천, 여기 보면 무허가 건물이 있는 게 다 보이지 않습니까? 여기 농사를 짓고 있는 땅이고, 여기 보면 인삼밭을 옛날에 지었던 게 아닌가 싶고, 여기에 보면 무허가 건물이 있는 그겁니다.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소장을 냈죠. 원고가 배순 누구누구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피고 김경, 김광, 김용 뭐 이렇게 있죠. 유재숙이는 엄마죠. 그러니까 나가고 저를 하라는 거고, 여기 김명환은 창원시고, 여기 뭐 여기 보면 이경도 창원이고 여기 창원이죠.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네 명이 이거를 낙찰을 받을 때 공동투자, 그러니까 피고가 네 명 중에서 우리가 하나를 샀으니까 피고가 몇 명? 세 명이고 지분은 없지만 여기 유재숙이는 거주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거주하고 있는 사람 나가라 이런 피고예요. 그렇게 했는데 우리가 네 명이 공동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 중에서 대표로 한 사람이 소장을 냈기 때문에 우리 공투로 같이 들어간 사람들을 지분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피고야. 그러니까 여기 보면 내가 빨간 줄 네모를 쳐놓은 사람은 원래 사분의 일 소유주 중에 한 명. 나머지 그냥 여기 여기 있는 사람들은 우리 공투로 같이 들어간 사람도 같이 피고로 잡히는 겁니다. 왜? 여러 명이 같이 소송을 하지 않고 대표로 한 사람이 소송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청구 취지 원고의 십육 분의 누구의 십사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 팔아서 분배하라. 피고 유재수는 원고에게 나가라 이런 얘기입니다. 철거하고 뭐하고? 철거하고 목록 이 토지를 인도하고 이천십 년부터 위 토지의 완료일까지 연 오십만 원을 지급하라. 그러니까 지료를 지급하라. 그러니까 이것이 맞다는 얘기가 아니고 여기서 맞는 거는 판사님이 오케이 네가 해달라는 대로 해주마. 판사님은 너 이건 해달라는 게 안 되지 않냐. 판, 그거는 판사님이 판단하시는 거고 우리는 이렇게 해달라고 요구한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청구 취지가 있고 청구 원인이 있죠. 청구 취지는 철거하고 나가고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 나가고 거기 있는 건물을 철거하고 그 다음에 다 팔아서 현금으로 나누어서 나누어 갖자 하는 것이 청구 취지고, 청구 원인, 청구 원인은 우리가 사분의 일을 건물을 빼놓고 사분의 일만 우리가 낙찰받았으니까 우리의 낙찰받은 지분을 네가 침범하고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 청구 원인. 경매에 붙여 그 대금에서 전부 다를 미등기 무허가 건물이냐 현물로 분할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할 것이므로, 그러니까 미등기 무허가 건물이 있는 거를 현물로 분할한 것은 불가능하다. 현물, 그러니까 미등기 무허가 건물이 있어서 현물로 불가능하다는 것은 판사님이 얘기한 거야, 우리가 얘기한 거야? 우리가 얘기하는 거야. 우리 주장은 현물로 불가능, 여기 무허가 건물이니까 현물로 분할하기 불가능하지 않는다고 얘기하지만 판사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고 상대편 피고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 있지만은 우리는 상대편에게 협상장으로 끌어내기 위해서 이런 주장까지 다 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거는
너 협상장으로 나와라 이런 얘기입니다. 철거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뭐하게 목, 뭐가 목적이라고요?
협상장으로 끌어내는.
협상장으로 나오는 것이 목적이다 이런 얘기예요. 소송은 이기려고 하는 소송보다는 협상장으로 나오게끔 하는 것이 소송의 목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했더니 여기 피고인들이 답변서를 제출했죠. 답변서를 제출해서 뭐라고? 무슨 소리냐? 무슨 소리냐? 니들 말 같지 않은 소리지 마라. 현물 분할의 공평성에 대하여. 이제 여기, 여기 보면 여기, 여기 앞에 거는 자기네 땅이고 그 땅에 무허가 건물을 짓고 살고 있다. 그리고 사분의 일이 경매로 진행됐기 때문에 우리가 산 것을 인정한다. 그러니까 거, 거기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사분의 일을 같이 갖고 살고 있고 무허가 건물 짓고 살고 있, 있다는 것도 인정하고 사분의 일 지분을 상대편이 샀다는 것도 인정한 겁니다. 거기까지 인정해놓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얘기한 철거와 지료와 현물 분할을 조정하는 것에 대해서 무슨 소리냐? 그렇게 못하겠다 하는 것을 답장을 한 겁니다. 뭐라고 했죠? 이 사건의 경우는 현물로 분할할 수 없고, 우리는 아까 무허가 미등기 건물이 있어서 현물을 분할하기 어렵다 그랬죠. 근데 얘네들은 무슨 소리냐? 거기에 해당하지도 않고 뭐?
우리가 지분 합계가 사분의 삼의 범위 내이므로 토지 사용료를 지급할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사분의 일인데 건물이 있는 것은 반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분의 삼이다 보니까 건물이 있는 거를 우리가 사용하지 않았다, 않고 있으니까 지료달라는 것이 잘못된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현물로 분할하는 것이 원칙인데 현물로 분할하지 수 없다는 것도 말이 안 되지 않느냐. 이 답변도. 그러니까 우리의 주장을 반박하는 거죠. 그러니까 걔네들은 걔 나름대로 또 주장을 하는 거고 양쪽의 주장을 듣고 판사들이 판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장은 내가 얘기했죠. 주장은 뭐든지 할 수 있다고. 제가 얘기했죠. 김정은이 내 동생이라고. 주장을 할 수 있다고 그랬죠. 주장은 무슨 주장을 못해요? 첨부된 서증인 감정평가서에 의하면 소장 목록 일 호는 하천은 제곱미터당 이십사만 천 원이고 대지는 얼마예요? 삼십만 오천 원입니다. 대지와 아까 하천의 차이는 뭐라 그랬죠? 개발행위 허가를 받느냐 안 받느냐 나머지 똑같다 그랬죠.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개발행위 허가를 받는데 한 삼백여만 원밖에 안 들어간다 그러면 대지 사고 집 질 게 없다는 얘기입니다. 하천부지 사서 집 짓는 것이 더 경제적인 이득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게
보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답변을 해서 각각 삼분의 일씩 분할을 해서 같이 나누자. 현물 분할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 보면 여기 있는 사람들은 보면 형제지간이고 요거는 엄마죠. 우리가 이제 감정을 신청을 해가지고 지료를 청구하게끔 되면 항상 감정을 판사님께서 감정을 하라고 얘기합니다. 이 감정이 나온 것인데 이 감정은 우리는 건물을 철거하고 지료를 달겠다고 이 지료를 받기 위한 것보다는 협상자금을 끄집어내기 위한 액션인 겁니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철거하고 나가자 했더니 상대편이 답변서를 냈는데 뭐라고 했냐면 자기네들이 있는 여기 있는 대지 부분을 빼놓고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팔십칠 평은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 된다? 현물 분할해서 가져가라. 상대편 답변이 그렇게 온 겁니다. 주장은 서로 할 수 있지만은 판사님은 너무 우기게끔 되면 판사님이 우기는 쪽의 판결을 얘기는 안 듣겠죠. 그러니까 어, 좋다. 너희들이 건물을 짓고 있는 쪽은 우리는 상관하진 않겠다.
다만 땅 평수로 하지 않고 감정 가격에 의해서 우리 쪽으로 너희들은 대지를 우리가 넘겨주고 우리는 하청부지를 갖게끔 되니까 하청부지가 더 싼 거니까 팔십칠 평보다는 우리가 더 가져야 된다. 가격 면에서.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그리고 이렇게 길쭉하게 잘라봐야 우리는 건물을 못 짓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이렇게 네모 반듯 건물을 지을 수 있게끔 네모 반듯하게 현물로 분할해 준다 그러면 우리는 오케이 하고 현물 분할에 오케이 하겠다. 우리가 답변을 그렇게 냈어요. 그랬더니 상대편에서 자기네들도 요 땅이 이렇게 기역자로 해서 쪼가리로 남게끔 되면 자기네들은 어떻게 한다? 이거를 써먹을 수가 없다. 상대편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재판장에서 그러면 조정을 하자. 조정을 하자 그래갖고 이렇게 된 겁니다. 우리가 이만큼 땅을 우리는 이 현물로 분할한 거고 요 땅만큼을, 요 땅만큼을 뭘로 해냐면 우리가 현금으로 어떻게 한다? 사는 겁니다. 사는데 감정가의 대지 가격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게 하청부지 가격으로 그거를 우리가 사는 걸로 하면은 그 사람들이 우리한테 파는 거죠. 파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만약에 이게 협상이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서로 우겨갖고 협상이 안 됐다고 하잖아요. 협상이 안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협상이 안 되면 판결로 가는 거죠.
네.
판결로 가면, 판결을 가면 건물을 허물어야. 그럼 건물을 허물고 다 팔아서 나누자고 해봐야 우리한테 이득이 되는 것은 없다는 거예요. 피해는 많지만, 그러니까 우리로서는 허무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어디에 나오는 거야?
나오겠어.
협상장에 나오는 목적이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렇게 갖고 우리는 이렇게 잘라달라고 하다 보고, 그거 그렇게 자르면 자기네들 못한다. 그렇다면 이걸 나머지를 어떻게 한다? 전부 다 우리한테 팔아라. 그럼 파는데 가격을 얼마로 할 것이냐? 우리는 지분이 사분의 일 지분이 대지 지분이 있었죠. 사분의 일 지분만큼은 하청부지가 있었죠. 그, 그거를 금액으로 환산을 하는 겁니다. 금액으로 환산을 해갖고 나머지 요만큼을 더 사는 거를 우리가 모자란 그 금액에서 모자란 만큼을 우리가 더 주는 걸로 조정을 하면 맞지 않느냐 하다 보니까 할 수 없이 상대편에서도 협상을 안 하면 자기네들이 더 어려워지니까 협상을 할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해가지고 협상을 한 것이 뭐야? 화해 권고 결정. 이렇게 해서 보면 이렇게 해서 피고에게 분할해서 우리가 갖는 걸로 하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더 사는 거에 대해서 이만큼을 어떻게 한다? 더 우리가 줘라. 우리가 아까 저기 뭐야 몇 명에게 저기 샀지 않습니까? 산 거를 뭐야?
음,
삼백삼십 원, 약 천만 원 더 지급하는 거죠. 천만 원 정도 더 지급하고 우리 쪽으로 가는 건데, 이렇게 해서 나머지 땅을 우리가 다 낙찰받을 때까지 약 일 년 반 정도가 걸렸거든요.
음,
일 년 반 정도가 걸리다 보니까 땅이 한 백오십만 원 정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올라갔어요.